야, 그거 변기통이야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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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 빨리 미안해 해. 사랑해요 해줘. 사랑해요. 싸우면 안 돼요. 쎄쎄 해줘. 응, 옳지. 뽀뽀. 뽀뽀. 옳지. 싸우면 안 돼요. 뽀뽀. 뽀뽀. 콧물. 콧물 묻었어? 요즘 얘들이 틈만 나면 싸워요. 설거지하고 있는데 또 싸우고 있어요. 오, 카이 아프잖아. 그렇게 하면.
까꿍.
<laughs> 뭐야? 뭐야? 얘들 재우고 술안주 만들려고요. 요즘 제가 빠져있는 맥주.
맛있다. 이제 혼자만의 시간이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. 처음에는 뭔가 이러다가 방에 들어가면 남편도 자고 있을 것 같고 침대에 하루도 있을 것 같은데, 그래서 처음엔 좀 적응 안 됐는데 이제 이 생활도 적응되더라고요. 오늘 제일 친한 친구 결혼식이 있어서 준비하려고 해요. 제가 결혼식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고등학교에서는 결혼식 하는 게 처음인 친구예요. 원래 계획은 일본에 국제이사하고 일본에서 살다가 친구 결혼식을 남편하고 같이 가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<laughs> 생각지도 못하게 제가 일본을 못 가가지고 남편은 못 오고 오늘 저 혼자만 친구 결혼식에 갈 것 같아요. 뭔가 친한 친구가 어떻게 보면 처음 결혼하는 거여가지고 좀 기분이 좀 그래요. 저도 결혼식을 안 했기 때문에. 왜 그래? 준비 끝. 이렇게 입고 갈 거예요. 응? <laughs> 나 오늘
캠핑지 결혼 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
축하해.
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 신랑 류호영 군과 신부 서경민의 결혼.
신랑 입장!
사랑하겠어. 신부님이 축가 준비하셨습니다. 박수 많이 부탁드릴게요.
파티 시작. <laughs> 짜잔. 누구세요? 짠.
먹는 거 다 나오는 거야.
짠. 여기 음료수입니다.
신기하다.
안녕하세요. 인터뷰 해야 돼요? 뭐 어떻게 해요?
여기 인터뷰 매니아거든요.
그냥 친구한테
술 한잔 해보라는데 우리.
지금 어디서 여기서 하면 돼요?
근데 적극적이다. 아, 다 하는 거야?
아, 한마디씩 하면 된대.
아.
아, 아니 한마디씩 하는 거래. 한마디씩 해줘.
아, 그래.
추억이야, 추억.
그냥 이렇게 하면 안 돼? 이렇게?
아, 대표로 한마디 하고 이렇게 할게요.
그래, 알았어.
뭐라 할래? 뭐라 이렇게 하고.
뭔 말해야 되지?
행복해. 이러지?
경진아, 앞으로 꽃길만 걸어.
어, 그러고.
나처럼 아들 셋 낳고 막 이렇게 하면
어, 그래, 그래.
그래, 아이들과.
되겠네.
네, 지금 이제 말하면 되나요? 경진아, 결혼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<laughs> 너무 웃는다, 종이. 결혼 축하하고 앞으로 꽃길만 걷고 나처럼 아들 셋 꼭 낳아. <laughs> 결혼 축하해. 축하해. 됐나요?
저희 여기 아 여기
아, 누구도 다 한마디씩 해요.
아니요, 여기 부탁하면 될 것 같아요.
쓰다. 경진아, 이거 한 모금 먹을 수 있어? 뭔데? 소맥.
뭐
빨개질 것 같은데 한 입 먹을까?
지금 빈속이라 안
아, 빈속이. 아, 빈속이.
언니가 샀다, 언니가. 그만.
수아 같았어, 수아가. 우와, 맛있다. 얼마 만에 소맥인지.
아,
2kg 빼더라고.
올릴 거야? 빨리 올려줬으면 좋겠어.
빨리 올릴게요.
이거 뭐예요?
동영상이에요.
안 돼요?
네. 사투리 쓰지 말아주세요. 네, 유튜브예요.
하와이.
좋아요. 구독, 구독 눌러주세요. 눌러주세요.
드디어 탈출. 누가 탈출?
오랜만에 자유부인.
유쾌한 소감이 어때요?
너무 좋아요. 행복해요.
리쿠카이 안 보고 싶어요?
아, 보고 싶어요.
보고 싶어요?
네, 보고 싶은데 커피 맛을 느낄 수 있네요.
뭐 마셔요?
카페라떼요.
손톱이 되게 귀여우시네요.
네.
이거 혹시 완두콩 아닌가요?
완두콩 아닌가요?
네일샵 가서 했어.
손톱 저보다도 작은 사람 처음 봐요.
아니, 손톱이.
이거 좀 예쁘게 잡아주세요. 오랜만에 네일 했으니까. 엄마, 엄마. 엄마 와서 좋아요? 네. 네. 좋아요.
엄마, 엄마.
리얼이다, 리얼.
응.